사월 삼십일 날 농장 풍경입니다. 이제 어, 올해도 오월 달에 전시회를 아마 할 것 같습니다. 오월 아마, 어, 이십일, 어, 십칠, 십팔, 십구 해가지고 아마 이십일 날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전시회를 어떤 식으로 하냐면은, 어, 한번 보여주려고 합니다. 자, 여기 이제 교육장도 하고 세미나도 아마 여기서 할 겁니다. 여기에서 아, 인터넷으로 아마 유튜브로 한 열 명에서 열다섯 분 정도 모집을 해서 이 여기에서 아마 세미나도 좀 할 겁니다. 자, 그리고, 어, 이제 전시회라는 건 뭐냐면 제가 그동안에 팔았던, 어, 제라늄들을 이제 최고 좋은 꽃들을 선별을 해서, 어, 한쪽에다 모아놓고 아마 전시를 할 겁니다. 이런 뭐 스텔라 시리즈부터 해서 이런 뭐 이런 제라늄들을요. 어, 그래서 뭐 큰 의미는 없습니다. 꽃이 이런, 이런 식으로 피고, 어, 종류가 아주 많다 보니까, 어, 아마 헷갈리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 잎이 틀리면 꽃이 틀리고, 또 꽃이 틀리면은 잎이 틀리고, 또 꽃 모양이 틀리면은 꽃 잎장수가 틀리고, 이렇게 조금씩 다 틀리기 때문에, 어, 그리고, 어, 실질적으로 꽃이 화면상으로는 크게 보이지만 이렇게, 어, 실제로는 굉장히 작습니다. 굉장히 작은 것들도 많고, 또, 어, 화면상으로는 별로 안 예쁜데, 어, 또 실제적으로는 굉장히 예쁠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와서 그냥 아, 꽃이 이런 식으로 피는구나, 이런 종류도 있구나, 이렇게 감상하는 겁니다. 뭐 특별하게 뭐, 어, 꽃을 아주 화려하고 그런 건 아니고, 이 중에서 보통 우리가 이제 종자로 한 다섯 개에서 열 개 정도 이렇게 놔둔 겁니다. 그러면은 이, 이 종류에서 최고 좋은 것을 갖다가 선별을 해서 한쪽으로, 어, 전시를 하는 겁니다. 그냥 뭐 큰 의미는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꽃이 이런 식으로 피는 것도 보고, 또 오래 자라면은 꽃이 이렇게 많이 필 수 있다. 그리고, 어, 이, 이, 이 제라늄들은 대체적으로 이제 우리 집에서 제라늄 키우는 것들은 대부분 이제 비료물을 재배를 안 하고 물로만 키웠을 때 이제 이런 식으로 꽃이 피고 또 꽃이 선명해집니다. 꽃 피는 비료나 특정한 비료를 맞으면은, 어, 꽃이 좀 작아지거나 아마 선명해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어, 그냥 자연스럽게 뭐, 어, 멀티코트나 이런 고형비료를 줬을 때는 서서히 비료를 먹는 것을 키웠을 때는 꽃이 좀 선명해집니다. 그래서 이런 제라늄을 갖다가, 어, 한쪽에 모아놓고 전시를 하는데 이게 쭉, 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보고 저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우리가 이제 지금 판매하는 제라늄들입니다. 이렇게. 이건 이제 스텔라 시리즈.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스텔라 시리즈를 좋아해서 한 오십 분 정도 됩니다. 어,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쭉 있고, 이제 전시에, 어, 지금 이제 전시회를 이렇게 막 따듬고 있습니다. 이렇게. 자, 전시회려면 굉장히 손이 많이 들어갑니다. 이렇게 여기는 약간 지저분합니다. 뭐 따지도 안 오고 또 떡잎을 따야 되는데 일손이 부족해서 이렇게 지저분하고, 어, 그리고 이쪽으로는 이렇게 따주고 나면은 한 이십 일 정도 있다가 꽃이 이제 이렇게 한꺼번에 확 핍니다. 근데 이, 이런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리고 이런 과정이 굉장히, 예, 오래 걸리고 또 힘든 일입니다. 이게 이렇게 관리하면서 또 농장 일하면서 이렇게 뭐 전시한다는 게. 자, 이것들도 오월 이십일 날, 어, 오월 십오일에서 이십일 사이에 꽃을 한꺼번에 피게 싹 꽃을 잘랐습니다. 니갈 제라늄도 이렇게 꽃을 잘라 놔야지 꽃이 한꺼번에 핍니다. 그럼 저 이제 전시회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음, 자, 이제 이 여기에서부터 이렇게 전시회를 쭉 하고, 이 농장에서 여기 이제 후쿠샤 있는 데입니다. 후쿠샤. 이쪽 이제 하우스 한동을 부여서 이런 식으로 여기다 이제 전시회를 할 겁니다. 여기에서 뭐 후쿠샤도 이렇게 전시회를 하고, 아마 후쿠샤가 이렇게 많이 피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아마, 어, 조그마한 이만한 모종을 가져가서 이렇게 다 키웠을 겁니다. 여러분들이 아직 꽃이 덜 핀 사람도 있는데 좀 기다리면은 품종에 따라서 꽃이 늦게 피는 것이 있고 빨리 피는 것이 있기 때문에 그냥 손대지 말고 놔두면 저절로 꽃이 핍니다. 자, 이 많은 모종을 일월, 어, 일월 달에 분갈한 게 지금 이렇게 자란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후쿠샤도 우리가 판매하던 걸 한 삼십, 스물한 서너 네 가지를 이렇게 두 개씩 키워서 이렇게 이제 전시회를 때 하려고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전시회는 이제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키가 작은 데는 키가 작은 대로 이렇게 이제 선별을 해서, 어, 이렇게 이제 정리를 해가지고 떡잎을 따두고, 또 이 이제 기술이 꽃이 한꺼번에 필 수 있게, 그럼 이제 한꺼번에 순을 따든지 꽃을 전체로 따면은 그, 그 시간이 되면 이제 꽃이 핍니다. 그런 법칙이 있기 때문에, 어, 이렇게 이제 여기서 이렇게 전시회를 하는 겁니다. 이렇게 이름표 달아가지고. 자, 여기에는 이제 이렇게 준비를 지금 하고 있고요. 이제, 음, 이제 이 밖에서는 이제 니갈 종류 제라늄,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는 아이비 제라늄을 이렇게 이제 하고 있습니다. 아이비 제라늄도 순을 다 따놨습니다. 이 새순이 자라서 한 십오 일 정도 된 꽃눈이 생깁니다. 다 한꺼번에 꽃을 피우기 위해서 순 따기를 계속 다 한 겁니다. 이거. 자, 이런 식으로 아이비 제라늄 이렇게 쭉 있고, 예. 이제 꽃을 한꺼번에 많이 보기 위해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같이 순을 따주는 겁니다. 꽃을 많이 보기 위해서요. 그리고 제라늄은 꽃을 따줘야지 꽃이 또 잘 핍니다. 이 꽃을 이래 놔두고 면 꽃이 잘 안 피는 이유가 이 씨가 맺거나 아니면 수정을 위해 꽃을 기다립니다. 그래서 꽃을 많이 피우기 위해서는 이렇게 꽃을 이렇게 따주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오고, 이게 이제 화단용 다알리아 얼굴이 굉장히 큰 겁니다. 얼굴이 뭐 한 지름이 한 이십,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겁니다. 제대로 피면은. 자, 이런, 이런 식으로 이제 밖에서도 이렇게 전시를 하고 다 비슷비슷하게 생겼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좋아하는 취향이 거의 비슷해 가지고, 그런데 꽃이 똑같으면 잎이 좀 틀립니다. 조금씩. 자, 그래서 이렇게 조금씩 다 틀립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 조금 다 틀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자세히 잎도 관찰하고 꽃도 관찰하고 꽃 모양도 관찰하고 조금씩 다 틀립니다. 여기도 이제 아이비 제라늄 이렇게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여기에도 이렇게 이제 쭉 정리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좋은 것을 이제 끄집어내야 되는데 시간이 좀 오래 걸립니다. 뭐 다른 일도 하면서 이제 한 시-, 시-, 일주일 사이에 이렇게 이제 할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음, 자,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아마 화분 수로는 한 사백 개에서 오백 개 종류를 품종을 아마 볼 수가 있을 겁니다. 다 다양한 꽃들을요. 자, 그래서, 어, 오월 셋째 주에 아마 목, 금, 토요일 날 전시를 할 예정이고, 정확한 날짜는, 어, 한 이, 삼 일 후에 알려드릴 겁니다. 자, 오늘은 그러니까 이제 농부네 농장 전시회를 아마 올해가 아마 네 번째일 겁니다. 네 번째. 네 번째 전시회이기 때문에 해년마다 했었는데 올해는 내가 좀 허리를 다치는 바람에 안 하려고 했는데 자꾸 뭐 옆에서 해라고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하게 됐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때 이제 많이 구경 오시고 또 그 안에 와도 된, 괜찮습니다. 자, 오늘은, 어, 이제 농부네 농장에서, 어, 이천이십삼 년도 제라늄 품종을 전시회를 하려고 이제 준비 중에 있는 것을, 어, 찍고 있습니다. 자, 이상입니다.